사람들이 봤을 때 신기하다 그러는데 그런 분들은 이 신으로 얘기하면 되게 거북하게 느껴져요.
우리가 이제 점을 본다 그럴 때는 이제 신점이나 영점을 이제 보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네, 일반인들 중에서도 이제 점을 본다 그러면 사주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웃긴 질문이지만 선생님은 사주를 믿으시나요?
네. 저는 사주는 50% 믿어요. 저도.
50%.
왜 사주팔자라고 저는 믿어요. 그리고 우리 또 중국 도교에는 사주학 공부를 하고 육효부터 해갖고 뭐 팔괘부터 해갖고 이게 거의 다 역학이거든요. 그게 따라서 사주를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믿어요. 왜냐하면 내가 신을 모시고 해보니까 그 사주학 공부도 들어와 있더라고요. 이게 공부를 한, 글문을 공부를 한 그런 어떤 조상이 들어오면은 이 사주학에 대한 그 공부 그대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믿어요. 근데 이 신에서 주는 거와 영에서 주는 거는 빠르잖아요. 바로 여기 와갖고 이거는 맞다 아니다라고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보면은 막 그 호기심도 오고 막 되게 느낌이 좋잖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는 건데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얘기해 준 것을 이 글문으로 풀 때가 더 좀, 글문으로 푸는 거 거의 답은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 무속인들도 보면은 그 글문이 먼저 들어오신 분들이 계셔요. 그 글문이 몸에 그 철학하고 똑같은 거예요. 역학 쪽에서 그런 글문에서 조상이 들어와서 글을 가르칠 때가 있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거의 다 보면은 이 사주학에 공부를 하신 분들이 많아. 그리고 막 그게 공부를 하고 싶어져요. 왜 그런 조상이 와서 자꾸 자꾸 공부를 가르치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주 우리 학이나 명리 쪽으로 해서 또 풀어가지고 해줄 때가 있고. 근데 이 영하고 신점으로 보는 거는 차이가 뭐냐면은 사주는 하나하나 이렇게 우리가 사주에다 들어가서 풀어갖고 이게 설명을 해주니까 사람 알아듣기 쉬워요. 근데 이제 영이나 신점이라는 거는 바로바로 튀어나오는 거. 갑자기 이 사람이 죽을 거다. 이걸 맞추는 거기 때문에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약간 그런 차이인 거지. 어찌 보면 이 사주나 이 역학에도 거의 다 보면 언제 내 운에서 충돌이 와서 안 좋겠다라고 나오는 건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영은 빠른 거지. 할머니가 오셔서 뭐 되겠다 안 되겠다 막 얘기해 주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신기하다 그러는데 학식이 많은 분들, 공부를 아주 되게 많이 하신 분들이나 교사나 강사나 또 아니면 약간 그런 분들은 이 신으로 얘기하면 되게 거북하게 느껴져요. 그거를 못 받아들이는 거 무슨 뜻인지도 몰라. 그래서 이 사주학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약간 풀어주면은 되게 쉽게 알아들어요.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저도 사주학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대충 50%는 또 내 노력과 여러 가지 정성과 또 이 신의 또 영으로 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내 노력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기 때문에 50%는 어느 정도 저는 믿어요. 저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